여보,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. 대화가 안 되는 주제는 없어. 대화가 안 되는 사람만 있을 뿐이지. 당연히 사람들이 다 생각이 다르단 말이야. 근데 나도 내 주변에 어떻게 사람들이 나랑 생각이 다 똑같아. 나랑 다르지. 생각이 다른데 거기다가 내가 막 사람들한테 <laughs> 쌍욕하고 너 나랑 생각이 다르니까 난 이제 너랑 못 보겠어 이러면 내가 사회생활이 되겠어? 안 되거든. 원래 인간 본성은 자기하고 생각이 다르잖아? 거기서 적으로 간주하고 고통을 느끼게끔 돼 있어. 그게 인간 본성이 그래. 가끔 너랑 생각이 전혀 다른 얘기를 하면 심장박동수가 올라가는 그런 거 느낀 적 있어 없어? 있지, 있지. <laughs> 그게 있단 말이야. 그거를 차분하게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하고 못 다루는 사람하고 나뉘는 거지. 내가 여의도에서 딱 한 번 싸웠어. 여의도에서 진짜 딱 한 번 싸운 적이 있거든. 여의도 판에서 딱 한 번 싸웠는데 그때 막 말도 안 되는 거야. 강남집강 막 폭락론 뭐 이런 거 갖고 막 시작도 없는 것도 싸웠다니까. 지금 보면 그냥 아 근데 형님 맞습니다. 강남집 폭락합니다. <laughs> 맞습니다. 딱 그랬을 텐데. 아, 그때는 또 너무 그런 걸 막 깠지. 근데 나는 여의도판에서 그 사람하고 한 번 싸웠거든. 난 그 사람이 나 말고도 싸우는 거 20번 넘게 봤어. <laughs> 나는 내가 주식시장에서 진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. 주식을 잘하려면 이거 전업 투자자 형들 이거 내 생각이야. 내가 다른 형 나는 내가 물을 가르칠 형편도 아니고 어제도 그냥 내 생각만 얘기한 거지. 뭐 내가 뭐 가르치고 그래. 내 생각이 어떻게 다 맞아. 그럼 이미 슈퍼개미지. 여기서 언젠간 이거 하고 앉았겠어. <laughs> 이 방송 끝나면 우리 와이프가 구석에 가가지고 막 눈물 <laughs> 막 울어. <laughs> 왜 울어? 왜 울어? 우리 오빠가 저렇게 힘들게 4달러 5달러 보려고 저기서 막 언젠간 <laughs> 안쓰러워가지고 자기 말이야. 저번에 구석에서 막 운 거. <laughs> 맨날 울잖아. 어? 내 생각만 얘기하는 거야. 주식을 잘하려면 가정이 평탄해야 돼. 가정이. 우리는 있잖아. 사실 주식 뭐 이거 매매하고 안국약품 이거 15%에 팔고 이게 뭐가 중요하겠어 우리 인생에. 중요하지. <laughs> 돈이 중요해. 1번이 건강이고 2번이 돈이지. 아니냐? 돈이 중요한데 돈이 있어도 진짜 중요한 게 있잖아. 가족 간의 행복, 우애, 그리고 인류 보편적인 사고. 어? 사이코여 봐 우리 애들. 나중에 내가 슈퍼개미 됐어. 애들 셋 넷이야. 그 내가 막 회장 냉철 엔터프라이즈 됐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막 우리 딸 막 갑질하고 막 <laughs> 나중에 막 건물도 막 여러 개 사고 했는데 막 갑질하고 운전기사 하다가 운전기사 쌍욕하고 그래봐. 돈이 무슨 소용 있어. 나는 이거 언젠가 이 얘기 할 줄 모르겠지만 건희 형하고 맹이 형하고만 안 싸웠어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을까? 그 나비 효과가 난 우리나라를 망치는데 큰 효과를 했다고 해. 그냥 돈 더 달라고 했으면 내가 그랬잖아. 장인어른이 그 유산 때문에 <laughs> <laughs> 저 유산 때문에 싸움 날 때 그랬잖아. 아, 달라는 대로 다 드리세요. 그냥 다 드리라고. 그거 서로 욕심내지 말고 그냥 가족 간에 안 싸우는 게 최고라고 웃으면서 내가 그랬잖아. 그랬더니 아버님이 와, 자기 말이 옳네. 그러고 어떻게 하셨어? <laughs> 야, 이씨, 니가 <laughs> 주먹질 다 나가고 막 2단 연착이 나가고 그래. 안 싸우는 게 최고야. 가족 간의 후회. 대한항공도 결국은 와이프만 잘 만났어 봐. 와이프 내가 볼 땐 그 사모님이 문제야. 사모님이 문제고 사모님이 애들 교육을 잘못했고 인류 보편적 가치관이 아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오는 거야. 책 잡힐 게 와서. 안 그런 집안도 많아. 재벌 1세인데도 LG가 거기는 안 그래. 내가 알기로는 평이 좋아. 그리고 되게 평범하게 와서 주짓수도 체육관에서 오기도 했어. 근데 다 이렇게 착하다고 얘기하잖아. 주짓수 한 그 LG가 있어. 있는데도 그냥 평범하게 티 안 내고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. 나 봐, 나. <laughs> 나 봐. 흙수저 티 안 내고. <laughs> 어? 흙수저 티 안 내고 그다음에 목 늘어. <laughs> 흙수저 티 안 내고 밝게 살잖아. 혹시 여보 내가 부자 되더라도 애들은 있잖아. 아주 심성곱게 사회에 내가 일꾼이 되게끔 그렇게 가르쳐야 돼. 안 그러면은 다 죽는 거라니까. 주식도 안 돼. 우리 맨날 싸우고 좀 막 해봐. 우리가 막 튀겨 맨날 행복하잖아. 눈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자는 순간까지 우리는 다 행복하잖아. 우리는 저녁이 있는 삶 있잖아. <laughs> 우리는 저녁에 아니라 아침, 점심, 저녁 다 있잖아. <laughs> 어? 근데 뭐 이렇게 행복해야 주식도 편안하게 되고 떨어지면 아 떨어졌나 보다, 올랐으면 올랐나 보다, 못 팔았으면 못 팔았나 이게 되잖아. 그게 안 돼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. 주식쟁이들 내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야. 가정이 편안하고 그 여자친구 있으면 여자친구한테 관계가 원만하고 사람들한테 안 싸우고 웃고 저거 하고 또 나 밉다고 해도 그거 갖고 또 아 나를 싫어하네 하면 그러지 말고 그냥 아 들어가세요 <laughs> 이렇게 웃으면서 보내드리고 그래야지 뭐. 그거 어떻게 영향받으면서 하면 우리 손해야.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. 그냥 우리끼리 하다가 그냥 쓰지 <laughs> 말로 가면 돼.